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일 대사 신수정맵 바로 일곱 개의 대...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일 대사 신수정맵 바로 일곱 개의 대죄에 등장하는 마법사 멀린입니다. 보어신이고 폭식의 죄라고도 불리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자, 과연 어떤 캐릭일지 육 분 매너로 진행할게요. 어, 뭐야, 얘도 날라당겨? 킹도 날라당겼는데 멀린도 날라당기네요. 약간 신 컨셉이라 그런가? 에스카노르는 안 그랬는데 날라댕기네요, 얘도. <laughs> 자, 일단 모델을 보여드릴게요. 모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얘가 폭식의 죄 맞아? 되게 말랐는데? 만화를 안 봐가지고 모르는데. 때리지 마라. 어, 근데 몸매 좋네. 자, 그러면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상대 캐릭터는 키사메, 가라, 케파치에다가 클레어까지 있습니다. 자, 보어신, 멀린, 마법사, 멀린. 자, 갑니다. 자, Q skill 같은 경우는 Icicle Castle입니다. Icicle Castle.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와타시노 마리모토나. 약간 얼음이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넘어다녀, 넘어다녀. 그렇지. 자, 근데 Q skill cool time이 좀 기네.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마법이 안 통한다고? 아, 나 공중 유닛이야? <laughs> 진짜로? 사밖에 안 걸리나 보네. 개꿀맛? <laughs> 다른 거는 걸릴 거 아니야, 그래도. 약간 데이다라의 비행술 같이 적용되나 보네요.
私のモルモ ット になる のだ。
아, 잠시만, 한 마리 못 뺏었다. 자, 일단 넘어당겨, 넘어당겨. 자, W는 Perfect Cube입니다. 야, 모든 데미지를 무시한다고요? 좋네. Perfect Cube 써볼게요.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Perfect Cube. 자, 지속시간 십 초기 때문에 지속 데미지가 계속 들어가네요. 야, stun도 무시해? 뭐야? 어, 야, 야, 야. 뭐야, 이거? 직사한다고? 야, 개쎄. <laughs> 캐파치 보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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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이 새끼야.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그렇지. <laughs> 야, 뭐야, 이거 간지나는 거 생겼다. 약간 우주 블랙홀 같이. 자, 일단은 이 스킬 인피니티인데 이것 때문에 모든 debuff를 제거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제 stun을 안 먹는 거네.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だ。
일 초마다 모든 debuff를 제거한다는 거는 이제 stun, stun 같은 것도 제거가 가능하다는 거겠죠?
パー フェクトキューブ。
와우, 좋네. stun 일 초 만에 풀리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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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호호. 좋아요. <laughs> 그래도 좋은데? 킹보다는 안 좋지만 멀린은 굉장히 매력있는 캐릭터입니다. 자, R스킬 Exterminate Ray입니다. Exterminate Ray.
エクスターミネイトレイ。
아니, 터미네이터. 어, 뭐야? 좀 약하네? 처음에는? Exterminate Ray. Q스킬 싹 날려주고 W.
私のモ ルモットになるのだ。
근데 모든 데미지를 무시하기 때문에 즉사당할 확률은 없죠. 그게 굉장히 강점입니다. 나중에 알피지 때도 모든 데미지를 무시하기 때문에 좋다는 거. 근데 이 캐릭터, 이 캐릭터를 좀 못 짚는 것 같네, 사람들이. 잘 안 짚이는 것 같아요. 가라, 이 새끼야, 너구리 새끼야. Q스킬 싹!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까비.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와.
パー フェクトキューブ。
W, 싹. 퍼펙트 큐브. 떠봐, 떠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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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좀 약하네, 근데. 데미지를 좀 안 올려서 그런가? 일단 민캐고요. 민첩을 좀 올리고 R스킬 좀 써보겠습니다. 다시. 성장을 잘해야지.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와타시노 모르노토리. 아, 뭐야. 자, 가라고 뺏으면 개꿀맛이다.
パーフェクトキューブ。
퍼펙트 큐브 써주고 Exterminate Ray.
エクスターミネイトレイ。
와, 세졌다. 확실히 좀 세졌네요. 와, 이거 뭐야 이거. 깐질하네. 일단은 전용템 같은 경우는 명성 아르단입니다. 사망시 즉시 부활. 민캐고요.
私の モルモットにな るのだ。
야, 이거 무적기에다가 즉시 부활도 있고 쿨타임 십 초긴 하지만 즉시 부활하죠 이제. 이런 식으로. 아, 잠시만. 오케이.
パーフェクトキューブ。
퍼펙트 큐브. 자, T스킬 같은 경우는 Endless Wheel입니다. 거대한 회오리 바람을 생성한다. Endless Wheel.
エンドレスワール。
와! 이동하면서 데미지를 주진 않지만 깐지는 납니다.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
안 죽어, 안 죽어, 난 안 죽어. 내가 바로 폭식의 죄. 부활. 아, 미안해.
エクスターミネイトレイ。
Exterminate Ray. 특정 스킬 싸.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마법 면역까지 있다고? 좋습니다. 민캐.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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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내건데? 그래 도망가죠. <laughs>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너 가라 사밖에 못 끌잖아. 왜 왔어? 우리 가라 왜 왔죠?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パーフェクトキューブ。
한방. 야, 퍼펙트 큐브 점점 세지는데? 자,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모든 스킬의 데미지가 일 퍼센트씩 증가하기 때문에 이 스킬 때문에 점점 세진다는 멀린이죠. 맘에 들었어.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네, 캐릭터가 약간 심심하네요. 뭔가 그렇게 확 와닿는 스킬은 없는데 살짝 심심하네.
パーフェクトキューブ。
좋긴 하지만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개인적으로 멀린보다는 이제 곧 나올 이제 반이라든지 반이 좀 기대가 됩니다. 반이 약간 나랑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스킬, 스타일이라서 반이 좀 기대되네요. 불로불사에다가 데미지 막 입어도 막 무적되는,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パーフェクトキューブ。
재밌게만 살린다면은 조회수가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왜 또, 또 탈출을 해. 가라 삐졌다. 가라 삐졌다. 나가지 말라고, 씨. 탈출인자.
私のモルモットに なるのだ。
탈출인자 오랜만에 보네 또.
エクスターミネイトレイ。
Exterminate Ray. 자, 그럼 이제 슬슬 아이젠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라부터 죽이고. 너 이 새끼야 왜 나가 왜 나가 이 탈출인자 새끼야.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너 이타치야? Endless Wheel 쓰기 전에 W Perfect Cube.
パーフェクトキューブ。
응, 무적. 야, 이거 완전히 거인의 앨런의 밝기 마냥 데미지가 들어가네. 아유, 일 초 만에 풀리죠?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랄랄랄랄라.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옷을 좀 느리네 근데? 스턴 무시해요.
私のモルモットになるのだ。
자, 아이스를 차면은 바로 가볼게요.
パーフェクトキューブ。
퍼펙트 큐브. 모든 데미지 무시. 야, 나, 나 주는 거야 이거? 개꿀. <laughs> 사망시 부활도 있다고.
자, 먼저 Exterminate Ray 써볼게요. Exterminate Ray 싹.
エクスターミネイトレ イエンドレスワール。
와, 뭐야! 바로 Endless Wheel. 야, 캠파치가 그 반응만 좀 빨랐으면은 그냥 바로 궁 갈겼으면 내가 졌을 수도 있겠는데 캠파치 살짝 아쉽네요. <laughs> 일단은 간지나는 멀린이었습니다. 보어신 이렇게 알피지 모드를 기대해주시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